안녕하세요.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. 오늘이 2025년 5월 22일 목요일, 미라클 모닝 232번째 영상입니다. 232번째. 오늘도 구름이 잔뜩 꼈는데요. 비가 오려나? 또, 비가 자주 와요. 하루 걸러 한 번씩. 비가 자주 오니까 습기가 차서 컨디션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오늘도 또 이렇게, 새로 주어진 기회, 새로 주어진 아침, 오늘도 돌을 하나하나씩 쌓는다는 그 심정으로 오늘도 실천을 했습니다. 미라클 모닝을 위해서 오늘도 일어나서 이렇게 오늘 하루를 산책을 하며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요즘 내가 잃고 있는 것은 무엇이고 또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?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. 인생은 무엇을 얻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이라고 하죠. 네, 그것도 그 옛날 제가 했던 얘기들 모두 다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그렇게 한번 되새겨 봐야 됩니다. 어제는 그 가수 강산에 씨 노래를 듣게 됐어요. 가수 강산에 씨가 오래간만에 나와서 수능을 마친 오래된 영상이더라고요. 그것도 수능을 마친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, 그 연어 노래 있잖아요. 저 푸른 연어들처럼이라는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노래를 이렇게 들었는데, 위로해주는 노래를. 그런데 그 노래 가사가 그런 뜻인지는 몰랐거든요. 그래서 그 가사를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일지라도 포기할 순 없는 거야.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. 그래도 나에겐 너무나도 많은 축복이란 걸 알아. 수없이 많은 걸어가야 할 내 앞길이 있지 않나. 그래, 다시 가다 보면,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이 모든 일들을 감사해 하겠지. 야, 이 가사가 참 그러지 않습니까?
예, 노래를 불러볼까? <laughs> 노래 못하는데. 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일지라도 포기할 순 없는 거야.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거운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. 예, 반복됩니다. 매일매일 똑같이 반복되고 때로는 이게 뭐 하는 것인가 힘이 없어서 의기소침할 때가 있고 실망할 때 있고 또 내가 원하는 만큼 그 결과가 안 좋을 때도 있고 참 힘든 날이 많을 겁니다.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방해하는 것 같은 일들도 생기고 그렇게 막막하고 어두운 밤을 지나간다고 생각할지라도 언젠가는 나를 위해서 비치는 뜨거운 햇살을 볼 것이고요. 그리고 축복받은 일이라는 걸 언젠가는 감사하게 될 날이 있을 겁니다. 내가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하면 거기에 따른 보람과 기쁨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. 네, 2025년 5월 22일 목요일 미라클 모닝, 오늘도 한번 내가 해야 할 일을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. 요즘은 저도 굉장한 슬럼프라 아예 많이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놓고 싶지 않은 이 미라클 모닝 이만큼은 놓고 싶지 않죠. 네, 조그만 일일지라도 이렇게 매일매일 나 자신을 생각하는 일만큼은 놓지 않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성실히 보내기 위한 미라클 모닝, 오늘도 화이팅! 감사합니다.